숯불구이는 천연 맹그로브 나무로 만든 화력이 두 배, 연소시간 두 배짜리로 구입을 해봤어요. 오리지널 캠핑용 숯불구이용 이 킬로그램. 인도네시아에서 온 숯입니다. 그리고 이 동그란 거는 조개탄이지?
응.
조, 야자나무? 그 동그란 거는 조개탄.
오, 여기 밥 줘야겠다. 밥 좀 시간. 여섯 시.
이게 얼마냐? 아, 이렇게 긴 거 이렇게 쫙. <laughs> 여기서 맹그로브 숯이 어디 갔어? 음,
아, 비싼 거 봐봐.
구천구백 원이야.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
여기 있네.
구천구백 원? 아, 여기 있네.
어, 아닌데?
프리미엄?
구천구백 원인데 두 번 쓰잖아.
어, 프리미엄 숯. 여기 이 킬로그램에 구천구백팔십 원인데 두 번 쓴다고. 어디 한번 효용 보겠습니다.
이거 겁나 길어.
겁나 긴 영수증. 근데 오래 타는 숯이라 불은 잘 붙으나나?
응, 잘 먹지. 응.
꺼졌는데?
꺼졌는데? <laughs> 아빠 꺼졌는데?
일 차로는 숯이 잘 안 붙었어요. 두 번째로 다시. 보물 보석이를 위한 특식. 하늘 봐. 금방 먹구름이 몰렸네요. 에이. 많이 컸죠? 기다려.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안 돼.
냄새를 맡아.
Oh, her eyes, her eyes make the stars look like they're not shining.
형!
숯을 불 붙이고 이제 목살을 잘 굽고 있습니다.
나 형 방에 들어갔는데?
오늘, 오늘 사온 고기, 고기 양은 이렇고 이 황태 양념구이까지. 그리고 오늘 준비한 메뉴는 복날이고 하니까 월남쌈을 해 먹을 건데, 월남쌈이죠, 월남쌈. 소스는 월남쌈 소스, 쌈장, 와사비, 이거는 파채, 그리고 야채, 월남쌈 재료. 이게 오늘 복날의 메뉴예요. 아, 연기 장난 아니네.
Just the way you are.
이게 이 마늘이 좀 원래 먹던 거보다 좀 세다고?
응, 진해서 맛있어.
곰마늘, 산마늘이라.
Her laugh, her laugh, she
응, 진해서 좋다.
마늘 매니아.
매울 것 같은데?
맵지? 맵다는 뜻이야.
별로 안 매워.
Every day. Oh, you know, you know, you know, I never
아, 마늘 더 있지.
음, 마늘, 마늘.
If perfect's what you're just stay the same.
나는 월남 쌈을 좋아하기 때문에 고기, 잘 구워진 고기를
if you look okay, you know I'll
야채 넣고
When I see your face, there's not a thing that I would change.
쌈이
'Cause you're amazing,
어, 그 필수 그대로
이거 먹어?
쌈을
진짜 맛있어.
And when you smile,
이게 아주 키포인트.
the whole world stops and stares for a while.
그다음에 파프리카.
'Cause girl, you're amazing,
적당히 놔야지 너무 크게 넣으면.
The way you are, the way you are,
음,
girl, you're amazing, just the way you are. When I see your
삼겹살, 아니, 그 삼계탕보다 이게 훨씬 나은 거.
삼계탕?
there's not a thing that
삼계탕을 먹었어?
아니, 삼계탕은 복날에 너무 식상하잖아.
음.
'Cause you're amazing, just the way you are.
아, 오늘 복날이야? 아, 그래?
And when you smile,
그죠?
음.
the whole world stops and stares for a while. 'Cause girl, you're amazing, just the way you are.
이걸로 들어가니까 이거 뜨고, 통째 통째.
Yeah.
이거 갖고 돼?
안 되지. 이제는 한국식으로 먹어봐. 방금은 월남식으로 먹었으니까. 쌈장에 마늘에.
엄마, 나 월남쌈도, 나
쭉 그렇게 먹고 있었는데.
응?
월남쌈도 한국식으로 먹고 있었는데.
쭉 그렇게 먹고 있었는데, 나.
그래?
사만 원.
아, 마늘이.
앉아서 먹어.
응.
한국식. 자, 이제는 삼겹살에 소세지에 황태. 불만 있으면 뭐든지 다 요리가 됩니다.